안녕하십니까? 에이스제이엠의 대표이사 김정미입니다. 오늘은 헬스키니 10일 프로그램을 하면서 궁금해 하셨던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굶는 것이 아니라 일반 식사를 균형 잡힌 헬스키니 식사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평상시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를 10일 동안 채워주므로 체내 영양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일반적으로 헬스키니 식사 3번, 헬스키니 간식 3번을 드시기 때문에 배가 고프기보다는 평상시 먹어왔던 음식에 대한 습관으로 먹고 싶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배가 고프다고 느끼시면 헬스키니 식사와 헬스키니 간식을 추가해서 드시고 4일에서 5일째가 되면 배고픔이 대부분 없어집니다. 10일 동안 해독과 균형에 집중할 수 있도록 헬스키니 식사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10일 프로그램을 하시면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근육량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4에서 7kg 정도 감량됩니다. 10일 프로그램을 하시고 난 뒤 원하는 체중에 따라 재건 프로그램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하루 중 섭취 칼로리와 소비 칼로리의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하루 3끼 식사 중 한 끼 식사를 헬스키니 식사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